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토마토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 구간의 일봉을 좀 확대해서 보시면은, 자, 지금 현재 지속적으로 자, 이렇게 윗꼬리 만들어주면서 하락을 하고 있죠. 자, 그래도 여기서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자, 하단의 이 구간입니다. 자, 이동평균선을 이탈을 하지 않고 있다. 자, 추가적으로 다시 한 번 더 반등의 가능성 충분히 열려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미 상단의 저항에 대해서 지금 현재 두 차례에 걸쳐서 매물 소화를 이미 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자, 이 고점 7,500원의 이 단기 고점을 넘길 가능성 너무나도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하단의 거래량을 보시면은, 자, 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와 줬습니다. 자, 절대로 급락에 대한 조정 안 나올 거다라는 거 자, 먼저 말씀 좀 드리고요. 자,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자, 매수 가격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자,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될 테마까지 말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 내용 말씀드리기 앞서서, 자, 정말로 중요한 내용 하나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의 기존 거래 패턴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자, 뉴스 보고 거래하시다가, 자, 고점에 물린 경우가 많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거래하는 게 틀렸다는 얘기예요. 자, 좀 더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야만, 자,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얘기인데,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자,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거래 방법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자, 이 내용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나서, 자, 이 가격과 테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100% 무료로, 자, 종가 베팅방, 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종가로 거래만 하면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자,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의 코스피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자, 엄청난 특징이 있죠. 상승을 할 때에도, 자, 하락을 할 때에도, 자, 언제나 음봉이 많습니다. 자, 음봉이 많다는 얘기는, 자, 이런 파랑색 캔들이 많다는 얘기죠. 자, 항상 시작하는 이 출발 가격이 높고, 항상 주식시간, 자, 장마감할 때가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는 어떻게 거래하죠? 자, 이렇게 장중에 중간중간 단타를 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매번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해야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어갈 수 있을까? 자, 정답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도를 한다면은, 자, 그럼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건 여러분들이 싫어도 이렇게 거래하시면은 계좌 수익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운영하는 이 방처럼 여러분들이 종가 거래를 해야만 매일매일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드린 종목 하나씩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3월 20일에 보내드렸고, 자, 오후 2시 51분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드리고 있어요. 자, 첫 번째 종목 토모큐브를 드렸습니다. 자, 항상 매수가는 종가로 드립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자, 누구는 가격이 낮고 누구는 가격이 높고 이런 차등이 하나도 없다. 자, 모두가 매수가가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는 아침 9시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기 때문에, 자, 모두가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다라는 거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물론 이런 거래 중요합니다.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 자, 바로 이슈입니다. 이슈. 어떤 이슈로 여러분들께 종목을 드리느냐. 자, 그래야 여러분들이 마음 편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자, 절대로 아무 종목이나 툭툭 던지면서 자, 이거 사세요. 자, 이런 얘기 절대로 안 합니다. 자, 이 토모큐브 같은 경우는 자, 바이오 유일 원천 기술 하이브리드 본딩에 대한 수혜 기대감으로 드렸는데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자, 그런 이슈만 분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자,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뉴스를 보시면은 자, 세계 최초 자, 미국 국립암연구소 프로젝트에서 기술력을 뽐냈다. 자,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죠. 자, 아래 내용을 보시면은 토모큐브의 장비를 활용해서 연구를 했다. 자, 그 연구가 세계 최초의 프로젝트란 얘기입니다. 자, 이 얘기가 뭔 얘기입니까? 앞으로 이 장비에 대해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얘기죠. 자, 직접적으로 매출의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모멘텀도 확보를 하고 있는 내용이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뉴스를 말씀해 드리는 이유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은 매수를 해야 될지 말지 고민할 필요가 없이 자, 마음 편하게 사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토모큐브의 분봉을 보시면은 자, 아침 시가 변동성 얼마나 나왔습니까? 자, 13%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자, 100만원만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13만원의 수익이 나온 겁니다. 자, 이게 적은 수익 같을 수 있지만 자, 이렇게 여러분들 20일만 거래를 해도 260만원의 수익이 되는 거죠. 절대로 적은 수익이 아니다. 자, 여기서 더 중요한 거. 자, 이렇게 수익이 나는 게 여러분들 어쩌다가 운으로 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말씀을 드렸죠. 자, 합리적으로 자, 수익을 이렇게 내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방에서 거래만 하시면은 자, 매일같이 이렇게 수익 충분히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누구나 가능한 거다. 자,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 증시 특징. 자, 그것 때문에 그 다음으로는 어떻습니까? 장대음봉 또 나와주죠. 자, 여러분들이 자, 계속해서 보유를 하고 있으면은 수익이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여러분들의 손실이 더 커지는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자, 이 종가만 여러분들이 거래를 하셔도 자, 이런 수익을 안정적으로 얻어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종가로 거래하시면 통상적으로 자, 10에서 15% 정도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수익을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하나 마이크론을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종가로 드렸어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고 아침 9시 시가 변동성에 매도를 하면서 자, 모두가 똑같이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수익을 얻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슈 같은 경우는 저희 반도체 패키징 생산기지 자, 건설에 대한 내용으로 드렸는데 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내용으로만 선별적으로 드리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은 마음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된다라고 강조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관련 뉴스를 좀 볼 겁니다. 자, SK 그리고 삼성 대기업들이 지금 다 나오고 있죠. 자, HBM의 승부수를 건다라는 건데 반도체 패키징에 이 모든 게 달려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공략을 가속화할 거다라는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자, 하나마이크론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 자, 지금 현재 그 시작점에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런 내용들을 공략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뉴스를 말씀드리는 이유 뭐라고 했습니까? 자, 이슈에 대한 분석은 제가 직접 할 거다. 자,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드리면은 마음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하나마이크론의 분봉을 보시면은 자, 아침 9시 변동성 얼마나 나왔습니까? 자, 13%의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자 100만원 투자를 한다라고 했을 때 13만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 제가 이 수익 합리적으로 얻은 거기 때문에 누구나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자, 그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계속 하락을 하고 있죠. 자, 우리는 보유를 하고 관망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지켜가시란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아침에만 매도하셔도 자, 이런 수익 평균 10에서 15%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종목 말씀을 드릴 겁니다. 세 번째는 태성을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도 종가로 드렸는데 자, 종가로 드리면 어떻다고 했죠? 모든 분들의 매수가 동일하고 아침 9시 매도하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똑같이 수익 내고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태성 관련 뉴스를 보시면은 자, 연내 천안 신공장을 완공을 할 거다. 자, 지금 1년짜리 장기 모멘텀이 지금 붙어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유리기판 관련해서도 직접적으로 장비 생산을 본격화할 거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자, 유리기판 관련해서 현재 섹터가 묶여있기 때문에 자, 성장에 있어가지고 대박 모멘텀이 현재 붙은 상황입니다. 자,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 급락이 없어요. 계속해서 매집 관점으로 보면 되는 거다. 자, 제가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의견을 드리면은 자, 매수를 할까 말까 고민할 필요 없이 마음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 태성의 분봉을 보시면은 자, 아침 9시 시가 변동성 얼마나 나왔습니까? 자, 8.9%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시가에 매도를 한다라고 해서 자, 2, 3% 자, 이런 수익, 이런 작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양전환 시켜가기에 충분한 그런 수익이 자, 이런 식으로 매일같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누구나 자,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라는 거 자, 말씀을 자, 드리고 싶습니다. 자, 5073-3571 자, 이 번호로 힘내자라는 의미에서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씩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종가 베팅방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양전함 꼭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바로 이어서 이 분봉을 통해 매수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적으로 하단에 자, 6,000원 말씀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 하단에 5,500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가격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5073-3571 이 번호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 자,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자, 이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 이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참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전면적으로 중지한다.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섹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 종전. 자, 100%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줬습니다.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협정 체결 관련해서 물밑 대화를 하고 있다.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30일 휴전에 동의. 자, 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100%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자, 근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 광물로 잡았죠. 광물. 광물과, 자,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 바로 종전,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자, 왜 안 됐냐? 자, 광물 관련해서 종전과 엮인 거는, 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2,000원대 수준인데, 자, 변동성 한번 나와주면 최소 7,000원까지는 올라가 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5073-3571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가지고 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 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 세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 보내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같이 10에서 15% 자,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까지 바로 자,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